안녕하세요. 랑쌤의 글꽃교실입니다. 네, 오늘은 알파벳 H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또 모음하고 자음 한번 보고 갈까요? 네, 모음 5개 누가 있죠? A, E, I, O, U. 네, 나머지는 자음이죠. 화면에 사다리가 나와 있죠? 네, 알파벳 H죠. 자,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자음에는 이름 안에 소리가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H는 이름 안에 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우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래도 변하지 않고 항상 흐로 나거든요. 자, 그런데 요 흐하고 이름 H하고 매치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쉽게 외우시는 방법은 자, 웃음소리, 네, 흐, 흐, 흐로 외우시면 됩니다. 네, H는 항상 흐, 흐, 흐. 단어 볼게요. ham이죠. 읽어보시면 H, A, M. 자, H는 네, 항상 흐, 흐, 흐. 네, 웃음소리 흐, 흐, 흐. 자, 그 다음에 모음 A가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바로 뒤에 자음이 왔나 모음이 왔나 보셔야 되는데 봤더니 M, 자음이었죠. 자, 그래서 A는 요 에로 나고요. M 해보시면 음 소리가 나죠. 그래서 M은 항상 무로 소리가 납니다. 자, 제가 끝에 오는 자음은 어디로 간다 그랬나요? 대부분. 네, 받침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ham이 되죠. H는 항상 흐흐흐. A는 뒤에 M 자음이 와서 에. M은 항상 무. 받침으로 가서 ham이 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ham, ham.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김밥, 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H는 항상 흐. 자, 다음 단어 보시면 모자죠. 읽어볼까요? H, A, T. 자, H는 네, 변하지 않아요. 항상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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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자, A는 뒤에 자음이었죠? 자음이 와서 에. T는 항상 네, 이름이 T여서 트로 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T 발음을 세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받침으로 가게 되면 hat이라고 쓰게 되죠. 자, H는 항상 흐흐흐, A는 뒤에 T 자음이 와서 에, T는 항상 T 받침으로 가서 hat, 그죠? 자, 모자는 hat. 읽어볼까요? hat, hat. 네. 그래서 H는 항상 네, 흐흐흐로 소리가 납니다. 자, 오늘 이제 H에 대해 배워봤죠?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알파벳 중 히읗, 흐로 소리 나는 것은?
네, 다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2번 H죠? 네, 요게 H, 이름이 H여가지고 흐하고 이제 매치가 잘 안 되는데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H는 웃음소리 흐, 흐, 흐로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H는 항상 흐. 네, 오늘 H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J에 대해 배워볼게요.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